안녕하세요. 디지털 새싹 캠프 삐오 고학년 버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수업은 사십 분 한 차시를 기준으로 해서 어, 프로그램 기획이 되었고, 처음 접하는 로봇이니만큼 로봇과 파워포인트 화면을 함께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워포인트의 내용은 크게 세 가지 주제로 되어 있습니다. 삐오 로봇이 어떤 로봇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로봇 코딩과 삐오를 연결하는 부분, 그리고 마지막에 학습지에 있는 활동지를 통해서 삐오는 서빙 로봇이라는 미션을 수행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삐오는 이번 겨울에 처음으로 출시가 되어 있는 로봇인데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머리 윗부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의 버튼이 달려 있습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전원이 켜지고, 앞으로 가기 한번 실행 버튼을 누르게 되면 카드가 없이도 이렇게 unplugged 활동이 가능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한 가지 신기한 것은 머리 부분과 몸통 부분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서 행동이라는 모드가 있는데요. 행동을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동 모드를 실행을 하면 머리가 도리도리 왔다 갔다 하면서 음, 특정한 기능을 수행한다기보다는 어, 저학년 학생들이 어, 굉장히 신기해하는 행동을 하는 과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존의 터틀봇처럼 앞에서 했었던 동작을 삭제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메모리에 기억이 되는, 저장이 되는 형태이고요. 전체 초기화를 시키면서 진행을 해야 되겠죠. 버튼만 이렇게 놓고 보면 어떤 내용들이 기억이 되었는지 파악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앱 같은 경우에는 이런 내용들이, 기억된 내용들이 어, 얼마만큼 저장이 되었는지 한눈에 볼 수 있게 어, 쉽게 제작이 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삐오 로봇과 동글을 이용해서 삐오를 로보코딩이라는 소프트웨어와 연결을 해서 스크래치를 통해서 간단하게 활동하는 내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에서는 삐오는 이렇게 아홉 개의 버튼이 있고, 그리고 다이렉트 코딩이 가능한 로봇이고, 아랫부분에 두 개의 모터가 있어서 어, 이 모터로 바퀴를 돌리는 어, 어, 이런 모터가 달려있다. 자, 그리고 행동 모드를 실행하게 되면 도리도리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앞부분에 있는 눈에는 어, 엘이디, full color 엘이디가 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여러가지 색깔 구현이 가능하다라는 내용을 실었습니다. 다음으로 로보코딩과 연결하는 부분인데요. 로보코딩과 연결하기 위해서는 어, 햄스터 스쿨에서 다운로드 받는 어, 로보코딩이 아니라 별도의 링크를 통해서 어, 로보코딩을 다운로드를 받으셔야 됩니다. 바로 이 주소인데요. 선생님들께서 이 드라이브 링크를 아마 다들 공유해서 가지고 계실 텐데요. 삐오 고학년 폴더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삐오를 위한 로보코딩이 파일이 올라가 있고, 이 파일을 직접 다운로드 받기 위해서는 로보코딩 삐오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는 이 문서를 여시게 되면 햄스터 스쿨에서 로보코딩을 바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주소로 연결이 됩니다. 버전은 이 점 영칠이고요. 날짜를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칠일에 업데이트가 되어 있다는 내용이 나와 있죠. 자, 대부분의 컴퓨터에서는 아마 윈도우 육십사 비트 버전을 활용할 거기 때문에 윈도우 육십사 비트 버전을 다운로드 받으시거나 아니면 저희가 안내받은 삐오 고학년 작업 결과물 폴더에 들어가셔서 이 로보코딩을 바로 다운로드 받으셔도 됩니다. 로보코딩을 다운로드 받고 실행을 시키시게 되면 이런 로봇 찾기, 어, 새 로봇을 찾는 중이라는 메시지가 보이게 되고 로봇을 찾게 되는데요. 아마도 처음 설치를 하시게 되면 이 창이 바로 뜨는 게 아니라 디바이스 드라이버를 설치를 하셔야 될 겁니다. 디바이스 드라이버를 설치를 한 뒤에 이 블루투스 동글이를 유에스비 포트에 꽂게 되면 삐오와 그리고 컴퓨터가 이렇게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게 됩니다. 파워포인트에서는 이런 순서로 설명을 했는데요. 어, 로보코딩 실행하기, 그리고 블루투스 동글이 연결하기, 그리고 삐오 전원 켜기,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나누어서 설명을 했고요. 잘 아시다시피 어, 여러 학생들이 동시에 어, 이 삐오 전원을 켜게 되면 어떤 게 내 피씨랑 연결이 되어 있는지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모둠별로 시차를 두고 어, 순서를 정해서 삐오 전원을 켜게끔 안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결이 되었으면 이렇게 삐오 연결됨이라는 메시지로 바뀌게 되고, 삐오의 양쪽 엘이디 눈에 있는 색깔과 나의 삐오의 색깔이 같으면 내 삐오와 내 피씨가 제대로 연결이 됐다는 것을 뜻하게 됩니다. 이제 로보코딩과 삐오가 연결이 되었으면 스크래치를 실행을 시키셔야 되겠죠. 어, 스크래치 쓰리 오프라인 버전을 선택을 하시고 단일 로봇을 선택한 다음에 스크래치 쓰리 실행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때, 어, 이 고급 버전과 초급 버전 등을 선택할 수 있는 메뉴가 있는데요. 저희가 활용을 할 블럭들은 고급 메뉴에 있는 블럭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스크래치 쓰리 오프라인에서 고급이 체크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스크래치를 실행시키게 되면 삐오에 해당하는 블럭들이 나타나게 되고, 스크래치의 오른쪽 상단에 보면 삐오와 연결이 되어 있음을 뜻하는 삐오 아이콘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떤 블럭들이 있는지 학생들과 확인을 해 보셔야 되겠죠. 센서가 없는 로봇이다 보니까 가장 기본적인 블럭들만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뒤로 움직이기, 왼쪽으로 구십 도 돌기, 왼쪽 바퀴를 중심으로 구십 도 돌기, 왼쪽 바퀴와 오른쪽 바퀴의 속도를 각각 조정하는 블럭들, 왼쪽 바퀴와 오른쪽 바퀴의 속도를 정하는 블럭들도 있고요. 그리고 정지하기, 터보 모드, 크기, 아, 끄기, 켜기 블럭들도 있습니다.
사십 분 안에 모든 활동이 마무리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학생들과 어, 블럭 하나하나를 확인하게끔은 파워포인트에서 구성하지 않았습니다. 로봇 코딩과 연결이 되었다면 스크래치를 실행한 뒤에 기본적인 블럭들을 확인하시고 바로 스케치북에 있는 활동지로 넘어가셔야지 사십 분 안에 활동이 마무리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케치북을 열어서 삐오 서빙 로봇이라는 활동지를 펴면 이런 그림이 나타나게 됩니다. 일 번부터 팔 번까지 동그라미 테이블이 있는 숫자, 그리고 삐오 윗부분에서 내려다보는 자, 그림이 있고, 아마 이 그림은 삐오를 처음에 시작할 때 이 위치에 놓으라는 뜻이겠죠. 이 활동지를 한 장을 더 넘기게 되면 음식 사진이 있는 그림, 어, 스케치북이 나오게 됩니다. 첫 번째로 할 활동은 이 음식 사진이 있는 여덟 장의, 어, 이 사진들을 안전가위로, 어, 오리게 되는 활동을 하게 됩니다. 고학년이기 때문에 시간은 약 이, 삼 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생각하면 될까요? 음식을 동그랗게 오린 뒤에 남은 종이는 따로 모아서 분리배출을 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음식 사진 여덟 장을 모두 오렸으면 다시 스케치북 앞장으로 넘어와서 삐오를 출발점에 놓고 일 번까지 가도록 코딩하기를 안내합니다. 일 번까지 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돌아서 앞으로 두 칸을 가거나, 아니면 앞으로 두 칸을 가서 왼쪽으로 돌아서 앞으로 한 칸을 가거나 여러 가지 방법들이 가능할 것입니다. 그리고 서빙 로봇이기 때문에 삐오가 일 번 테이블에 갔다가 음식을 놓고 다시 처음 위치로 돌아와야 되는 것까지 코딩하도록 안내를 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학생들에게 안내할 때는 일 번 테이블에 도착한 후에 음식을 내릴 시간이 필요하니까 이 초를 기다렸다가 다시 출발점으로 돌아와라 라고 안내를 해 주시면 됩니다. 예시 코드인데요. 일 번 키를 눌렀을 때, 즉 이 일 번 키를 눌렀다라는 뜻은 일 번 테이블로 이동한다라는 의미이겠죠. 앞으로 몇 센티미터를 두 번 이동하고 왼쪽으로 돌았다가 앞으로 또 어느 정도 이동하고 이 초를 기다렸다가 다시 처음 출발점으로 돌아오게끔 하는, 어, 코드들입니다.
여기서 학생들이 반드시 구해야 될 부분이 있겠죠. 바로 출발점에서 육 번 테이블로 또는 육 번 테이블에서 이 번 테이블로 이렇게 한 칸을 이동하기 위해서는 몇 센티미터를 이동하는 것이 적당할까요? 라고 해서 학생들이 이 몇 센티미터를 스스로 탐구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아마도 이 부분에 있는 십 센티미터, 학생들마다 조금씩 다르긴 할 텐데 정확하게 가운데까지 오진 않더라도 한 칸을 이동하기 위해서는 대략적으로 몇 센티미터가 적당한지 학생들 스스로 탐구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어, 일 번 테이블에 갔다가 돌아오는 것까지를, 어, 학생들이 해결을 해 보았다면 나머지 일 번부터 팔 번까지 모두 이동할 수 있도록, 어, 학생들이 코딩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 주시고요. 음, 여덟 가지, 어, 버튼을 눌렀을 때, 즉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버튼을 눌렀을 때 이동하게끔 블럭을 조립하는 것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자칫, 어, 한숨을 쉬거나, 어, 또는, 어, 포기할 수 있을 수도 있는데요. 일 번을 코딩을 한 뒤에 복사하기 기능을 활용하면 편리하다는 것도 안내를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일 번부터 팔 번까지 테이블에 갔다가 돌아오는 코딩이 끝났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삐오는 서빙 로봇이라는 미션을 수행을 하면 되는데요. 짝 활동으로 하기에는, 어, 시간이 좀 빠듯할 것 같아서 슬라이드에서 선생님들께서 직접 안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학생들이 먼저 삐오를 출발점에 위치하도록 하고 선생님이 제시하는 테이블에 음식을 배달하게끔 안내를 합니다. 이때 음식은 삐오의 머리에 올리고 배달을 하면 된다라고 안내를 해주시면 되고요. 음식을 배달하고 처음으로 돌아오기까지 하면, 어, 일 점을 얻는 활동입니다. 네, 첫 번째 손님이 주문을 했네요. 첫 번째 손님은 일 번 테이블에 앉아있는 손님이고요. 김밥을 주문했습니다. 그러면 학생들은 삐오의 위에 김밥을 올리고 일 번 버튼을 눌러서 일 번의 테이블에 가서 학생들이 이 김밥을 일 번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다시 출발점 위치로 오는 것까지가 일 번 손님의 주문 마무리가 되겠죠. 성공을 했으면 김밥 사진을 본인이 가지고 그리고 일 점을 얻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 번 손님은 오 번 테이블에 앉아있고 팥죽을 주문했네요.
삼 번 손님은 삼 번 테이블에 앉아있고 비빔밥을 주문했습니다. 사 번 손님은 사 번 테이블에 앉아있고 떡볶이를 주문했네요. 시간상 슬라이드는 네 장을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아마 사십 분 안에 활동이 마무리되기 위해서는, 어, 사 번까지 못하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사 번 손님까지 주문을 모두 성공적으로 마친 친구들은 사 점을 얻게 되고, 이 친구들에게, 어, 미션을 성공한, 어, 축하의 박수를 치면서 활동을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 네, 이상으로 삐오는 서빙 로봇이라는, 어, 활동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